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누구를 만나고 또 어떤 사람과 대화를 하느냐는 우리의 삶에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이지요. 오늘 우리를 만나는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이 기쁨과 또 평안과 희망과 꿈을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에게도 그러한 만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7장 1절에서 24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7장 2절 말씀에 보니까 초막절이라는 유대인 절기가 나옵니다. 초막절은 한 해의 농사를 마치고 이 초막을 짓고 하나님 앞에서 지키는 그런 절기였어요. 유대인 남자들은 이 절기가 되면 예루살렘을 방문하곤 했습니다. 요한복음 7장은 예수님께서 그 어느 곳에서도 환영받지 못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유대에서도 또 갈릴리 지역뿐만 아니라 가족들에게조차 예수님은 외면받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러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묵묵히 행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초막절은 7일간 지켜졌는데 예수님의 명절의 중간쯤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올라오셔서 말씀을 가르치신다라는 소식을 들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여기서 유대인들은 유대 지도자, 사두개인, 바리새인 이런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죠. 이들은 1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예수님을 죽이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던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15절입니다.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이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이것은 예수님을 칭찬하는 말이 아니에요. 비아냥거림이죠. 야, 참 대단하다. 저가 랍비 교육도 받지 않았는데 어떻게 성경을 가르치는가? 이것이 과연 옳은가? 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비난하고 또 그 가르침에 대해서 평가절하하고 있는 그런 비아냥거림의 말인 것이죠. 예수님의 삶을 곰곰이 따라가다 보면 참 힘드셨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누구도 예수님을 이해해 주지 못하고 또 지지해 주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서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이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는 것, 그것은 정말 외로운 싸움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우리도 믿음이 없는 사람들과 만나야 하고 또 대화해야 하고 또 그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 그것은 참 힘든 일이에요. 그래도 저는 목회자니까 대부분 만나는 사람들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지만 오늘 여러분들의 삶은 정말 어떤 의미에서 예수님과 같은 처지의 삶을 살고 계신 것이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큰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와 같은 삶을 사셨기에 누구보다 우리를 잘 이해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힘과 용기를 더해 주실 것입니다. 그 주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심지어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향하여 귀신 들렸다라고 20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미쳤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말이에요. 예수님은 귀신 들린 사람, 미치광이 취급을 받으셨습니다. 얼마나 모욕적인 이런 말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향하여 화를 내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하나님의 진리를 하나하나 세밀하게 설명해 주고 있어요. 정말 본받고 싶은 그런 거룩한 여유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 이러한 거룩한 여유가 있기를 바랍니다. 작은 말에 쉽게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그런 거룩한 여유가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 마지막 말씀이 개인적으로 제 마음에 참 와닿았어요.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우리가 무슨 일을 보든 간에 눈에 보이는 것이나 우리의 어떤 그 감정으로 판단하지 말고 하나님의 관점, 말씀의 관점, 믿음의 관점, 신앙의 관점을 가지고 상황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가라. 오늘 예수님의 귀한 가르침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 또 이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힘들고 또 무겁고 지친 몸을 일으켜서 또 우리가 오늘 하루의 삶, 또 한 주간의 삶을 시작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거룩한 여유, 또 믿음의 관점을 허락해 주시며 힘들고 어려울 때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 이 말씀을 곰곰이 묵상하며 또 말씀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이끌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세요. 샬롬.